어? 이지용 얘 여자친구 생겼어? 헉? 뭐야 이 미친 기집애? 여자 탈모 개 심각해 보이는데 왜 사귀는 거지? 헉? 잠만, 정슬희? 얘 만나는 거야?
음, 자기 알아서 끊어. 음. 어?
야, 정슬희! 너 진짜 이지용이랑 사겨?
어, 사귀는데?
야, 너 몰랐는데 진짜 여우였구나. 탈모 주제에 지용이 건드니까 기분 좋아?
야, 너야말로 속눈썹도 없는 주제에 눈 안 시리냐? 아니, 네가 뭔데 우리 사이에 껴들어.
야, 우리 매일 통화도 하고 손도 잡은 사이야.
우리 지용이가 그럴 리가 없거든? 구라치지 마.
아, 정슬이 때문에 속눈썹 다 빠졌어. 속눈썹 영양제 사야지. 헉? 이게 뭐야? 리필드 아이래쉬? 오, 대박. 사 주 만에 속눈썹 길이 팔십삼 퍼센트 개선? 삼십 년 동안 탈모 연구한 서울대 박사님께서 발견하신 사이토카인이 특허 성분이라고? 대박, 이거 사야겠다. 계좌에 얼마나 남았더라. 어? 잠만. 최지우 비계 스토리에 왜 이지용이 있지? 둘이 카페 간 거야? 얘 정슬이랑 사귀는 거 아니었어? 최지우한테 디엠 보내봐야겠다. 와, 이지용 얘 그냥 어장이었네. 생각해보니까 정슬이한테 좀 미안해지네. 나 때문에 없는 머릿수 더 없어지고.
<laughs> 아, 이지호 이 개새끼 진짜. <laughs> 누구세요?
나야, 정수리. 할 말 있어. 내가 미안해. 이지용이랑 아무 사이도 아니었는데 내가 괜히 난리쳤어. 근데 너 울었어?
이지용 바람 피워서 헤어졌어.
미친, 너도 봤구나. 걔가 쓰레기였어. 근데 수리야, 너 지금 여름인 거 알지?
응, 알지.
좀 정수리가 추워 보여서.
좀 춥긴 하네.
그럼 우리 같이 리필드 할래?
좋아!
야, 근데 네 집 좀 어두워진 것 같다?
응? 아닌데?
아, 이제 더 이상 네 머리에 빛이 반사가 안 되는구나. 너 머리 진짜 빼곡해졌다.
아니, 그뿐만이 아니라 네 속눈썹도 자라니까 가림막 역할을 해줘서 더 어두워 보이는데?
야, 너 근데 그거 알아? 다인이공 구독자들은 이 리필드 아이래쉬를 최대 할인율 육십사 퍼센트로 가져갈 수 있대.
맞아. 그리고 무료 배송에다가 선착순 삼십 명한테는 부스터 삼십 밀리리터를 준다며?
안 되겠다. 우리 빨리 다인이공 구독하고 이거 더 사자. 이거 너무 좋다.
좋아! <laughs>
제가 방금 여러, 여러분들이 방금 보신 그 웹드라마 속에 있는 요 리필드 아이래쉬 있잖아요. 앞에 있었던 상황극은 상황극이지만 저는 실제로 이 리필드 아이래쉬로 속눈썹 길이의 변화를 진짜 체감한 사람이거든요. 이 before and after도 제 실제 사진입니다. 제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에 스마일 라식을 해서 이제 삼 개월 동안 렌즈를 못 껴요. 눈동자가 너무너무 작아 보여가지고 평소에 하던 대로 마스카라를 해버리면 눈이 더 작아 보이는 착시 효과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렇다고 약간 좀 짧은 속눈썹으로 나가기에는 발가벗겨지는 그런 기분이랄까? 그냥 생각을 해보니까 애초에 그냥 속눈썹 자체가 길면은 그냥 뷰러만 하고 나가도 괜찮잖아요. 그래서 이 리필드 아이래쉬를 열심히 발라줘가지고 속눈썹이 그냥 진짜 길이가 미쳤어요. 검정 부분은 헤어라인 쪽, 그리고 이 흰 부분이 속눈썹 쪽인데 이렇게 해주고 이 하얀색 동그라미 볼 쪽으로 이제 모근 가까이에 이렇게 착. 그냥 여기다가 화장을 해볼게요. 제가 원래 중딩 때 전학을 갔었거든요. 전학을 간 학교가 화장이 금지된 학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학 간 첫날부터 전 당연히 화장이 될 줄 알고 풀메를 하고 이제 등교를 한 거죠. 저 전학 가자마자 교무실 불려가가지고 화장 다 지움 당하고 선생님이랑 일 대일 상담하고 막 그랬었단 말이에요. 진짜 개싫었는데 등교하기. 요즘도 화장 금지인 학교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그런 상황이거나 조금 꾸안꾸를 하고 싶다거나 청순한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거나 저는 속눈썹만 길어도 진짜 훨씬 예뻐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리필드 아이래쉬 강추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마스카라를 제외한 화장을 다 해줬고, 제가 평소에 마스카라를 완전 속눈썹을 죽이는 방식으로 해요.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이 경악하실까봐 제가 제대로 제 마스카라 방법을 알려드린 적이 없는데, 일단 뷰러를 한번 찝고 마스카라로 떡칠을 해요. 그다음에 말리고 뷰러를 한 번 더 찝고 이걸 손가락으로 이렇게 뭉쳐요. 만든 다음에 뷰러를 한 번 더 하고 그 위에 마스카라를 한 겹, 완전 그냥 속눈썹을 녹이는 방식으로 제가 맨날 마스카라를 하는데, 그래서 제가 완전 심할 때는 이 정도로 완전 그냥 속눈썹이 녹았었어요. 그런데도 리필드 발라줬거든요. 뷰러만 한번 찝어줄게요. 마스카라 안 하고. 짠! 이렇게 뷰러만 찝어줘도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저 가끔씩 이제 빈 부분에 검정색으로 이렇게 해주고 있거든요. 실제로 아까 상황극에서 나왔던 슬희라는 역할 맡은 친구도 이걸 줬어요, 실제로. 근데 진짜 효과를 보고 좋다고 말해줘가지고, 저처럼 살인적인 마스카라 방법이 아니더라도 어쨌든 마스카라를 하면은 속눈썹한테 그렇게 좋지는 않은 거잖아요, 마스카라가. 요 며칠간 화장할 일이 없어. 화장 안 하고 그냥 리필드만 바른다? 그럼 그냥 진짜 낙타 되는 거예요. 전 맨날 화장을 하니까 막 낙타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서 제가 한참 일주일 동안 리필드만 바르고 마스카라 안 했을 때는 진짜 엄청 긴 거예요, 속눈썹이. 그래서 막 친구가 저보고 낙타 커버 메이크업 하라 그러고 막 그랬었어요. 그래서 아까 상황극 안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구독자분들은 요 리필드 아이래쉬를 최대 할인율 육십사 퍼센트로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무료 배송 선착순 삼십 분께는 부스터 삼십 밀리리터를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이거 진짜 저처럼 친구랑 이렇게 나눠가줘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댓글 이벤트도 열고 있어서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 다섯 분 추첨해가지고 이 리필드 아이래쉬 본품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다양한 영상 스타일 도전해보고 싶어서 오늘은 한번 상황극을 보여드렸는데요. 어떤가요?
근데 속눈썹 존나 길다. 이게 가능한 속눈썹 길이야? 이게?
쩔지?
아니, 너 예전에는 존나 예만하지 않았어? 나랑 비슷했던 것 같은데?
이거 그 리필드 아이래쉬라고 내가 이번에 광고하는 거 있거든? 그거 발랐어.